바빠 중학연산 등식의 성질을 이용한 1차 방정식의 풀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등식의 성질. 등식 우리 배웠지요? 등호가 있는 식을 등식이라고 불렀습니다. A equal B일 때요. 양변에 C를 같이 더해 주었죠? 그래도 등식이 성립한다. 양변에 C를 같은 수를 빼두요. 이렇게 C를 뺐지요. 등식은 성립합니다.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 C를 곱해도 등식은 성립하고요. 등식의 양변에 0이 아닌 수로 나누어도 등식은 성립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나누는 수가 절대 0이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등식은 아주 공평합니다, 여러분. 양변에 수박을 같이 더해주면 저울이 변함이 없지요? 수박을 같이 빼도 저울은 변함이 없습니다. 양변에 3을 곱해도요. 3을 나누어도 식은 변함이 없음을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등식의 성질을 이용한 방정식의 풀이. 우리 앞단원에서 하나씩 대입해서 방정식의 해를 구했었잖아요. 그런데 모든 방정식을 그렇게 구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방정식을 푸는 방법을 배워볼게요. 2x-1 equal 7이다. 이런 식이 있을 때요. 좌변을 우리가 마지막에는 꼭 x만 남게 만들어야 해요. 그런데 가장 먼저 없앨 것은 이 x항이 아닌 좌변에 있는 다른 항이에요. 마이너스 1을 없애기 위해서 양변에 1을 더해줍니다. 이렇게 되면 이 값이 0이 되는 거죠. 2x만 남아요. 그리고 8이 되는 거죠. 선생님이 x만 남겨야 된다고 했으니까 이번엔 양변을 2로 나누어 줍니다. 그러면 x는 4가 돼요. 따라서 이 방정식의 해가 되는 거죠. 꿀팁을 볼게요. 꿀팁에서는요, 전혀 달라 보이는 식도 같은 식임을 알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어요. 5분의 a equal 4분의 b인데 양변에 20을 곱하면 4a equal 5b죠? 전혀 다른 식 같아 보여도 같은 식입니다. 3x equal y의 양변에 마이너스 2를 곱하면요. 마이너스 3x equal 마이너스 y죠? 거기에 2를 더하면 이 식이 됩니다. 전혀 다른 식같이 보이지만 같은 식입니다. 이번에는 3x equal y의 양변을 3으로 나누래요. 그러면 x는 3분의 y죠? 그런 다음에 양변에서 4분의 1을 빼면 이런 식이 되죠? 달라 보이지만 같은 식입니다.
실수 코너 보겠습니다. 실수 코너에서 가장 실수하는 것은요. 나눌 때 문자가 0인지 아닌지 우리가 살펴보지 않는 거에 있어요. A equal B일 때 C분의 A equal C분의 B를 맞는 말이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건 틀린 말입니다. 왜냐하면 C가 0이 아니란 조건이 없기 때문이에요. 나눌 때는 반드시 C가 0이 아니다 라는 표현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생긴 게 이렇게 생긴 식으로 갈 때도 C가 0이 아니라는 말이 필요할까요? 아닙니다. 양변에 C를 곱하면 A equal B가 되므로 곱할 때는 C가 0이어도 상관없어요. 여러분 헷갈리면 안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안녕.